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. 일월 삼십일 목요일 로중입니다. 야훼는 나의 힘입니다. 하박국 삼 장 십구 절. 그러므로 우리는 지치지 않습니다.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매일매일 새로워집니다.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. 주님이 전부입니다. 샬롬 하울람.
샬롬, 좋은 아침입니다. 이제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뭐 내일도 쉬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까지가 공식적인 연휴 기간인데 쉼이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왜 악인이 번성하는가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로중 본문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로중 본문은 하박국입니다. 하박국은 아니 하나님 도대체 이런 게 말이 됩니까? 하나님한테 막 불평하고 그 불평에 대해서 하나님은 위로해 주는 게 아니라 엉뚱한 이야기로 하박국을, 하박국을 당황스럽게 하고 이런 게 이제 시적으로 반복되는 성경이에요. 먼저 하박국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면서 불평합니다. 왜 하나님의 나라인 유다에 악과 불의와 폭력이 난무하는가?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. 하나님 백성이 나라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그 나라에 악이 창궐하고 불의가 있고 폭력이 난무하는가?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그 불의를 방조하고 폭력을 사조하고 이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. 오늘날도 마찬가지죠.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고 불리는 교회 안에 왜 악한 일이 일어나고 불의가 일어나고 폭력이 난무하는가? 교회들에서 분쟁 생기면 조폭 데리고 와갖고 싸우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하박국도 너무 이상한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원래 그런 거란다. 내가 언젠간 다 정화할 거다. 이렇게 얘기 안 하십니다. 하나님이 저기 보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있지? 걔네 나라 어떤 것 같으냐? 어우, 악독하기 그지없는 나라죠. 그 악으로 내가 너희의 악을 방벌하겠다. 이래요. 하박국이 깜짝 놀란 겁니다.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까? 아니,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악이 번성하는 게 말이 됩니까? 하나님은 바벨론이 더 번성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. 악한 토대 위에 세워진 나라가 말이에요. 이거는 좀 욥기가 가지고 있는 질문하고도 비슷합니다. 좀 신학적인 용어로는 신정론이라고 해요. 하나님이 정의로우신데 악이 왜 존재할까?
하나님이 의로우시다면 이 세상은 그의 창조물인데 어떻게 악이 존재할까? 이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입니다. 근데 그 대답을 성경이 우리 속이 시원하게 해주지 못해요. 욥기도 읽다 보면요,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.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서 뭔가 얘기를 하는데 설득이 되는 게 아니라, 아니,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 <laughs> 이런 대답이 나오게 만들거든요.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, 하나님의 도시인 이 유다에 어떻게 악이 있을 수가 있죠? 그래? 더 큰 악으로 내가 심판할게. 아니, 그게 말입니까? 방구입니까? 하나님. 이게 말이 돼요? 근데 이 하박국에서 눈여겨볼 만한 몇 가지 구절들이 있습니다. 오늘 로중 본문도 마찬가지지요. 바울이 로마서를 만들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박국에서 나오죠. 악이 창궐하는 시대에 의인은 어떻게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의인들이 핍박받는 게 악한 현상 아니에요? 그게 불의잖아요. 의인이 있고 악인이 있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당연히 이 의인의 편이어야 되고 악인을 심판해야 되는데 악으로 악이 더 기승을 부리게 만든단 말이야, 하나님이. 이걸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? 그 의인들이 핍박받고 있는 이 상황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이런 질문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하박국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답니다. 어, 의미심장해요. 믿음으로 산다. 그리고 하박국 삼 장 마지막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 절은 우리가 노래로 많이 부르던 그런 유명한 내용이 적혀 있죠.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뭐 이렇게 쭉 하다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합니다. 야훼는 나의 힘입니다. 그가 내 발을 사슴과 같이 하셔서 나를 높은 곳을 다니게 할 겁니다. 막 이제 이렇게 하고 딱 끝나요. 어쨌든 희망적으로 끝나기는 해요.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의인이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유일한 척도는 믿음입니다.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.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다리되 하박국은 멍청하게 그냥 가만히 기다리지 않았어요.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. 하나님, 악이 이렇게 창궐하는 게 말이 돼요? 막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. 이 질문마저도 하지 못하면 혼탁한 시간을 어떻게 버텨나가겠습니까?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광훈 같은 류의 신앙인이 나와서, 아, 신앙인이라고 <laughs> 이야기하는 것들이 나와서 혼탁하게 만들어 놓잖아요, 이 세상을. 명절 때 모였는데 식구들 중에도 있어.
우리 주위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. 어, 법원을 가서 때려 부시는 거를 잘했다고 얘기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 도대체 정의가 무엇입니까? 라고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다리되 하나님께 마음껏 질문하는 하박국에게 배울 게 있다. 왜 악인이 번성합니까, 하나님? 질문하며 이 시간을 함께 견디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서로 공동체 되기를 바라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